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저희 형이 아시는 친구분한테 받아, 받은 제품인데요. 근데 자, 형님 방에 빨리 장식을 해보고 싶다고 빠르게 리뷰를 해달라고 해서 오늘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바로 바로바로 포제입니다. 포제 피규어인데요. 우와, 이렇게 보니까 멋있죠? 드라이버도 잘 묘사가 됐어요. 보니까 저 드라이버는 왔다 갔다 하는 거랑 이렇게 까딱까딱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머리도 보면은 백팔십 도로 회전할 수 있고, 보니까 이게 로켓이겠죠? 로켓 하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는 거예요. 후. 로켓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발 쪽에 드릴, 발 쪽에 드릴이 이렇게 있고, 드라이버에 보면은 네 개의 스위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드릴하고 로켓이 작동이 되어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보니까 고개도 잘 움직이고 라이더 로켓 드릴킥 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네요. 피규어는 보니까 움직이는 패턴을 보니까 구체관절 형식으로 돼 있고요. 드라이버랑 피규어 상태는 아주 양호하네요. 가슴 파츠가 있어서 가슴도 약간 기웃기웃 할 수 있고요. 가면라이더 시리즈 중 피규어도 보면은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이렇, 이렇게 보니까 진짜 포제 같은 경우에는 이 드릴은, 이 드릴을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이 드릴은 그 극장판에서만 나온 레어템입니다.
극장판에서 나온 레어템도 몇 가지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면은 등 뒤에 추진기 같은 게 달려 있어요. 추진기. 이걸로 막 날고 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난 가면라이더 포제 맞짱 한번 떠보자고. 와, 포제 정말 잘 나왔죠. 보니까 도색 미스 같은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약간 흠집이 약간 있긴 한데 그것 말고는 도색 미스도 없어요. 가끔씩 구매하셔서 모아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로켓하고 드릴이 잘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구성 파츠도 로켓하고 드릴이 파츠로 같이 구매할 수 있어요. 공동 구매라서 공동으로 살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피규어를 사면은 다 들어있어요, 안에. 그러니까 마음껏 폼도 바꿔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신발 같은 것도 있으면은 신발 같은 것도 이렇게 장착 형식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음, 진짜 피규어로 봤을 때 가면라이더들도 괜찮지 않아요? 네, 가면라이더 포제고요. 와우, 진짜 얼굴은, 얼굴은 우주선 같이 생겼어요. 얼굴이 그 우주선 추진할 때 그 우주선 얼굴이고, 몸하고 가슴 파츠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구체관절 형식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로켓은 이렇게 두꺼운데 어쩌다 보면은 피규어 키보다 로켓 키가 더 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로켓이 더 길고 커요.
우와, 이렇게 묘사를 했네요. 정말 대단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진짜 이 제품 봤을 때 조금 멋있어가지고, 그리고 형님께서도 빠르게 리뷰를 맞춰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께 오늘 소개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내일 오프닝 곡 때 봬요. 안녕. 로켓 드릴 킥.